자, 시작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45회 임시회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제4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에 대하여 심의토록 하겠습니다. 본 위원이 발의하고 공진혁 위원님, 김종섭 위원님, 김종훈 위원님, 방인섭 위원님, 안대룡 위원님이 찬성한 안건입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본 안건에 대하여 발의자인 본 위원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안 이유입니다. 본 특별위원회는 일자리, 교육, 주거, 문화 등 전 영역에 걸쳐져 있는 청년 문제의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2023년 5월 1일부터 2024년 4월 30일까지 1년간 활동하는 것으로 하였으나 정주환경 개선과 일자리 창출 등 청년 문제의 구조적이고 근본적 원인에 대한 대안 마련과 울산광역시 의회 차원의 종합적인 청년정책 제안과 입법 지원을 위한 추가적인 활동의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을 연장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을 2025년 4월, 다음은 주요 내용입니다. 특별위원회 활동기간을 2025년 4월 30일까지로 한다. 특별위원회는 2025년 4월 30일 활동기간 종료 전까지 활동 결과 보고서를 본회의에 제출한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에 대해 질의, 토론 및 보완하실 사항이 있는 위원께서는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예, 질의 토론하실 위원이 더 이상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 시간을 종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활동기간 연장의 건은 원안대로 채택하여 제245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 제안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참석하신 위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45회 울산광역시의회 임시회 울산광역시의회 꿈의 도시 울산 청년과 함께 특별위원회 제4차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